안녕하세요, 낚큐멘터리입니다. 오늘은 통영 킹덤호를 타고 한치낚시를 나왔는데요. 근데 물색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최근 한치들의 입질이 굉장히 사악하다고 느꼈는데 물색을 보니 오늘은 더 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노랑 땡땡이. 아이고.
출조가 잦다 보니 주변에서 에기에 대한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. 어떤 유튜버는 특정 에기로 100마리를 잡았다고 하고 또 다른 유튜버는 다른 에기가 좋다고 하니 도대체 어떤 에기를 구입해야 하는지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느 상황에나 늘 정답인 에기는 없습니다.
20 고등어요.
자, 20m, 10에서 20m 왔다 갔다 합니다.
18.
18m.
물론 평균적으로 잘 먹히는 에기는 있는데요. 특별하게 잘 먹히는 에기는 매일매일 다르다 보니까 정보를 얻는 초보자의 입장에선 혼돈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삼봉이 잘 먹혔는데 오늘은 삼봉이 전혀 안 먹히고, 저번 주엔 고추장 에기가 잘 먹어줬는데 이번 주엔 또 다른 에기의 입질이 좋고, 나는 이 에기로 잘 잡고 있는데 옆에 분은 또 다른 에기로 잘 잡고 있으니 잘 먹히는 에기에 대해 콕 집어 정의를 내리기가 어렵습니다. 이래서 한치낚시는 에기 총알싸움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떤 에기를 사야 하냐? 라고 물으신다면 전체 조황이 좋은 날 잘 물었던 에기보다는 조황이 좋지 않았을 때 효과가 좋았던 에기 위주로 정보를 얻으신 다음에 한두 개 정도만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도 오늘같이 예민할 때 특별히 잘 먹힌 에기가 두 개 있었는데요. 이 에기는 재작년에 잘 먹혔는데 작년에는 또 별로였고 올해 5월까지만 해도 별로였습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태클박스에 예비로 챙겨뒀는데 입질이 예민하고 물색이 탁한 오늘 제대로 먹혔습니다. 또 다른 에기는 바로 이 고등어 에기인데요. 작년 심해 갑오징어에 잘 먹혀서 챙겨왔는데 오늘 조과의 50% 이상을 이 에기 하나로 채웠습니다.
고등어. 15.
21.
자, 21.
22.
이날은 우당탕탕하는 피딩은 없었고요. 에기를 잡았다 놓거나 가만히 잡고 있는 간사한 입질이 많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엔 봉돌 호수를 낮추고 가지줄을 길게 가져가는 것이 예민한 입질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 봉돌을 무작정 낮추는 것은 옆 사람의 낚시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. 본인이 컨트롤 가능한 선에서 낮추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이카메탈 채비보다는 오모리그의 반응이 좋았고요. 사이즈는 들쑥날쑥했습니다. 잘 먹혔던 에기들은 다음 출조에 또 바뀔 수 있으니까요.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네요.